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아, 이렇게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에 이어서 같은 본문을 잠깐 또 묵상하게 되는데, 아, 저희가 이제 주일과 어, 어제 월요일 이렇게 이틀 동안 아, 아, 이렇게 건너뛴 본문 말씀 여러분들도 이제 묵상하셨겠지만, 그 요담, 아, 웃시야의 아들 요담 왕과 그 다음에 아하스 왕, 이렇게 두 사람의 인물이 이제 지나갔습니다. 사실 아, 이 당시에는 아, 아, 굉장히 그 중요한 아, 그런 그 시대적인 그 배경이 그 국제적인 정세가 많이 지금 아, 요동치는 때였습니다. 특별히 이제 앗수르 제국이 굉장히 이제 힘을 얻어서 그 근, 고대 근동 지방 전체를 호령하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시기를 겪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특별히, 특별히 이, 아, 히스기야 왕, 아, 이 아하스 왕은 정말 그런 국제 정세에 이제 아하스, 아, 그 아시, 앗수르가 계속 이제 이 서쪽으로, 아, 그 이제 이스라엘 쪽으로 그, 아, 그 세력을 이제 확장시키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 너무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굉장히 골머리를 앓는 그런, 아, 이제 왕, 이제 시대를 겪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참 안타깝게도 아하스 왕은 아, 참 그것을 감당할 만한 어떤 영적인 그런 믿음이, 믿음이 너무너무 이제 부족했었고, 아, 이제 뭐 하는 것마다 다 이제 잘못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옆에 조용히 있었던 또 에돔도 난리를 치고 또 블레셋 나라도 쳐들어오고 이러면서 여기저기서 문제가 이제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 그럴수록 이제 굉장히 이제 하나님께 더 매달리질 못합니다. 특별히 이제 그, 아, 어저께 본문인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너무 곤고한 거예요. 지금 여기저기서 일만 터지고 해결되는 것도 없고 해결할 실력도 없고 참 어떻게 되나 이렇게 곤고한 시절에 아, 그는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렇게 이제 기록이 나오는 거죠. 참 곤고할 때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더 가면 참 좋겠는데, 그는 그럴수록 더욱 여호와께 범죄를 했다. 그럴수록 더 이제 이 우상이 안 되니까 저 우상을 붙잡고, 저 우상이 안 되니까 또 다른 우상을 붙잡고, 하나님은 계속 뒤로 하고 하나님을 더 멀리하고, 그리고 정말 아, 우리 지난주에 봤지만 그, 아, 예배도 철폐하고, 아, 성전 문도 그냥 닫아 걸고, 아, 하나님과 철천지, 철천지 원수처럼 그렇게 하나님께 더욱더 범죄하는, 글쎄요, 뭐 자포자기를 한 건지 아니면은 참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시니까 시험이 들어서 그래서 그렇게 정말 억하심정으로 그렇게 갔는지 계속 어긋장을 놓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그가 의지하는 것마다 앗수르 왕을 의지하면 앗수르 왕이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를 더 힘들게 하고 또 아, 이 아람 왕들을 또 의지, 아람 왕들이 의지했던 그 신들을 또 의지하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계속 이제 이 나라가 점점 더 이제 망하는 그런 기록을 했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아, 히스기야는 참 아, 정반대의 그런 생각을 하고서 대처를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곤고합니까? 우리 곤고하지 요즘에, 그죠? 이게 참 일 년이 이렇게 후딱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참 아, 쌓여있는 많은 문제들이 있고 우리 주변에도 그렇고 이 나라도 그렇고 온 세상이 정말 더욱더 곤고하게 우리가 곤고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럴 때 참 하기가 쉬운 거는 우리가 참 자포자기하기 쉽습니다. 그죠? 아, it's too late. 아, 뭐, 뭐가 제로, 제대로, 아, 뭐, 지금 뭘 한다고 되겠나. 이렇게 지금 다 망가지고, 이제 다 정말, 아, 모든 것이 다 이제는 소망이 없는데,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물려받은 게 히스기야였어요. 그죠? 히스기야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국제 정세는 더 악화되면 악화되었지, 아, 호전될 기미가 없습니다. 없고, 그, 그렇게 정말, 아, 솔로몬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어, 그 여호와의 전을 그렇게 멋있게 아름답게, 어, 만들고, 어, 세우고 거기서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영화는 다 사라지고, 어, 성전의 기물이 파손되고, 어, 성전의 문은 닫혀 있고 하나님도 떠나신 것 같고, 예, 그런 상황인데, 아, 참 감사한 것은 히스기야는 오히려, 아, 하나님께 돌아갈 마음을 정한 것이죠. 우리도 그렇게 합시다. 아, 이 참, 아, 이런 상황이 이제 계속 지속이 될 때 가장 중요한 판단은 그거죠. 아, 히스기야의 어떤 그 리더십이 가장 빛나는 리더십 중에 하나가, 아, 여전히, 아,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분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곤고하고 힘들어도, 아, 이 상황 속에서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아, 이웃나라 디글랏 빌레셀도 아니고 산헤립도 아니고, 예, 다른 우상도 아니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일이지요. 그래서 특별히 거기 십 절에 보시면은 두 번째 이제지요. Now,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아직도 그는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소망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자포자기해서 완전히 그냥 helpless하게 드러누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소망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얘는 굉장히 소중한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 마음 때문에 사실 이 모든 것들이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의 마음에 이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거야. 하나님의 맹렬한 노를 그치실 거야. 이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아멘? 예, 이 마음이 꼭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고 우리가 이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아버지 집을 떠나서 탕자가 정말 그 허랑방탕하게 살았다가도 그가 아 정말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 풍성한데 내가 지금이라도 돌아가야지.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이 얼마나 그 인생을 정말 되돌렸습니까? 그런 거랑 똑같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에는 too late이 없습니다. 예, 이미 늦었어. 예, 소망 없어. 그게 아니에요. 예, 그는 지금이라도 이렇게 너무나 지금 어려운 상황이, 너무 곤고한 상황이 오래 지속되었고 이미 많이 망가지고 무너지고, 예, 소망이 안 보이는 이런 상황인데도 그는 이런 소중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소중한 마음은 하나님 때문에 생기는 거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알지요. 그 하나님은 정말 아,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노하시더라도 그 노하, 노하심을 영원토록 품지 아니하시는 분이시죠? 아멘. 예. 곤고한 삶의 여러 가지 문제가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된 것이다 라는 것을 분별하는 것도 소중하지만 그 하나님이 항상 진노하시는 분이시고 너무나 엄격하게 원리 원칙을 따지셔서 너가 하나를 했으니까 너가 이 하나를 또 꼭 받아야 돼. 그렇게 항상 우리에게 정말 그렇게 아, 모든 것을 다 갚으시는 그런 하나님은 또 아니시잖아요. 그죠? 은혜로우신 분이시니까. 그래도 정말 아, 자녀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진노하시지만 그 진노를 오랫동안 품지 아니하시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보시면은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 은총은 평생이로다. 할렐루야. 우리 이런 정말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죠. 그래서 소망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잃지 말아야 돼요. 모든 사람들이 소망을 잃어, 잃어도 우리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소망을 잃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지금 비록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우리를 징계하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진노를 돌이킬 수가 있어요. 우리가 돌아가기만 하면, 회개만 하면. 아멘이시죠?
네, 그 마음이 너무너무 정말 빛나지요. 그 마음을 우리가 품고서 오늘도 주님 앞에 서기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지난주에 잘 살펴봤지만, 자세히 살펴봤지만, 아, 그는 그 마음을 혼자만 품고서 혼자만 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개혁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지난주에 미처 시간이 어, 많지 않으니까 아, 살펴보지 못했던 이 그 부분, 히스기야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췄지만 오늘은 이 그와 함께 동참한 이 귀한 사람들 이름 우리가 같이 읽어봤습니다. 십이 절부터 쭉 우리가 나오죠. 거기 십사 절까지 열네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예, 그 레위 자손들의 그, 아, 그 대표격이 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아, 이 히스기야의 이런 마음이 담겨 있는 그런 간절한 호소를 응답합니다. 예, 그래서 그 왕이 정말 첫째 해 첫째 달에 그들을 다 불러 모아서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 곤고한 상황이 왜 이렇게 벌어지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확실하게 진단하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각오를, 각오를 밝히고 결심을 밝히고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고, 그래서 너네 하나님의 사람들인 너네가 먼저 성결하게 하라. 그리고 너네가 너네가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 아니냐. 너네가 성전에 들어가서 우리 아버지를 비롯해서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범죄한 그 성전을 더럽힌 모든 것들을 너네가 성결하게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 이야기를 이들이 듣고서 십이 절에 놀라운 반응을 하지요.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할렐루야.
아멘.
예, 레위 사람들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아, 앞에 보면 이제는 게으르지 말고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고, 그들이 아, 영적으로 그들도 이제 침체기에 빠져서 뭐 왕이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죠? 왕이 앞장서서 하나님을 아, 정말 거역하는 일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는 사람들을 핍박도 했겠죠. 그러니 이 레위 사람들이 다 자기들의 직임을 감당할 수 없고 그렇게 왕이 그 하나님의 성전을 천대시하고 그렇게 정말 아, 아, 구박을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박을 하니까 정말 그들이 아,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아, 이 히스기야 왕이 아, 이제는 너네가 게으르지 말고 아, 이런 상황 탓하지 말고 너네 직임을 다시 회복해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을 들게 하지 않으셨느냐. 너희들이 하나님께 정말 아, 섬길 수 있고 앞장서 섬기고 너네가 분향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그 촉구하는 마, 마, 말에 그들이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아, 이것이 정말 또 히스기야의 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던 귀한, 아주 너무 중요한 그런 또 요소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열네 명이, 즉 그핫 자손 두, 아, 그핫 자손과 아, 마, 아, 그 다음에 므라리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에서 두 명씩 차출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대 악사라고, 악사라고 그러죠. 다윗이 세운 그 찬양 인도자들 삼 대 악사인 아삽과 그 다음에 헤만과 여두둔 그 자손 중에 두 명씩 차출해서 열네 명이 이제 그, 아, 앞장서서 그 형제들을 모아서 그 일을 이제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들을 성결케 하고 성전을 차례대로 성결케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그 모든 이제 가증스러운 모든 더러운 것들을 기드론 시내에 가서 다 이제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십육 일에 걸쳐서 일들이 잘 진행되어서 다 왕이 명령한 대로 끝내고 그들이 왕에게 보고합니다. 십팔 절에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예, 개혁은, 개혁은 입으로만 되지 않죠. 예, 마음도 필요하고 또 그것을 이야기하는 정말 그렇게 아, 또 입도 필요하지만 손발이 필요합니다. 그죠? 예, 손발을 걷어붙이고 그 일에 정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수고하는 그런 아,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의 새로운 출발이 시작되었던 것이죠. 할렐루야. 예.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곤고한 인생 중에 여전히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 돌아갈 길이 남아있고 하나님에게 돌아갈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예, 남아있고 그리고 그런 마음을 품은 왕이 있고 그 마음에 또 동조해서 같이 협력해서 동참해서 함께 손발을 걷어붙이고 함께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하나님의 사람들인 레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에 소망이 있었던 것이에요. 오늘날에도 이런 곤고한 삶 속에서 이 세상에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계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게 가장 소중해요. 곤고한 이 정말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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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실이 계속해서 지금 언제까지 진행이 될지, 내년에 초나 돼서 해결이 될지, 여름이나 돼서 해결이 될지, 예, 암, 암울합니다. 계속해서 예상하는 것은 지금, 어, 여기 또, 어, 캘리포니아도 어제 보니까 또 셧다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러고, 그런데도 아직 그 추수감사절 때 그때 그런 그 여파가 아직도 드러나지 않은 상황이라고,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어려운 상황이고 병실마다 다 꽉꽉 차 있다고 그러고, 예, 일월이 가장 힘들 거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말이죠. 여러 가지 힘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제 한 해를 또 마무리하고 새해를 또 맞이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그죠? 아, 그렇지만 아, 가장 확실한 아, 우리가 변치 않는 진실은, 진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예, 우리의 곤고한 상황을 알고 계시고 우리가 그분께 돌아갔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정말 살 길을 열어주실 것이고 지혜를 주실 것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해야 되는 일, 우리 자신을 성결케 하고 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지체들 안에 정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제거하는 우리의 그런 심지를 정말 정돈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가지면서 우리는 이 시대를 또 섬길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난다면 여전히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그 말씀 붙잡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합시다. 히스기야의 이런 그 마음을 본받고서 정말 이 하나님의 이런 진노가, 맹렬한 노가 아무리 맹렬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면 악에서 떠나서 스스로를 겸비하고 낮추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들으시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고치실 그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가 소망 가운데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바로 섭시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참 우리도 우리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정말 아, 마비된 것들, 부족한 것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참 아, 새로 세울 수 있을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교회로서 어떻게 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욱더 지체들 간에 강건한 건강한 그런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 함께 우리 아, 정말 염려하고 기도합시다. 요즘에 교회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가서 예배를 이제 소수가 와서 드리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시간 될 때마다 나가서 여기 제 배경 화면에 나와 있는 저, 저기 사무실에 가서 말씀 준비하고 그러는데, 이제 다니는 곳만 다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다니는 곳만 다니니까 옆에 이렇게 가끔씩 보면은 막 그냥 거미줄이 그냥 잔뜩 있고 말이죠. 너무너무 너무 지저분합니다. 이제 그런 거죠. 이 지금 이 히스기야 때 여호와의 전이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이 아, 코로나로 우리가 많이 이렇게 억눌려 있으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그렇게 거미줄이 여기저기 쌓여 있는 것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가 어떻게 하면 손발을 걷어붙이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할 수 있을까? 아, 영적으로도 그렇고 우리가 또 앞으로 정말 이제 상황이 호전되어서 우리 다 교회 나와서 대청소하고, 예, 교회 와서 또 같이 대면해서 예배드리고 식사 교제도 같이 하고 그런 날 우리가 꿈꾸면서 잘 견뎌나갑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시고 상황이 아무리 곤고할지라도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는, 나오고 싶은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안에 완악한 마음 혹시라도 정말 아버지 조금이라도 없게 해주시옵소서. 아하스가 곤고할수록 하나님께 더 범죄했다고 했는데 너무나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요즘에 이런 시절이 더 장기화되면서 사람들이 더 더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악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앞에 정말 아, 손 들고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유일한 소망 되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계속해서 아버지 패착의 연속으로 이 우상 안 되면 저 우상 붙잡고 계속해서 그렇게 헤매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헤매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모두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히스기야와 같은 그런 마음 주시고 지금이라도 돌아가면 소망이 있다고 하는 그런 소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매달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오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또한 저희에게 아버지 이런 마음이 같이 전달되어서 공유가 되어서 함께 손발을 걷어붙이고 주님 앞에 정말 아버지 새롭게 서는 그런 아버지 레위 사람들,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 더욱더 붙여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로 인해서 아버지 무너진 아버지 교회들, 모든 주님의 이 땅의 교회들 주님께서 새롭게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참 아버지 이 세상이 너무나 암울하고 아버지 너무 곤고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소망이 있음을 저희가 모두 정말 아버지 함께 굳게 믿고 이 어려운 시절을 잘 견뎌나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고 또 참빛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더 모두가 아버지 이 레위 사람들과 같이 열네 명의 이 사람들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아버지 역사를 뒤집어 엎는, 다시 정말 방향을 새로 잡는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정말 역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일, 꼭 해야 되는 일, 아버지 앞에 우리 자신을 성결케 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정말 주님 앞에 정말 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님 가르쳐 주시옵시고 이제는 정말 잘 때, 자, 잘, 자다가 깰 때가 된 것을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 앞에 바로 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우리 죄 때문에 주님께서 정말 진노하시고 아버지 정말 아버지 우리를 정말 다루시고 계신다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아버지 저희들 정말 도, 죄에서 돌이킬 수 있게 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가지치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